국산 육 등급 삼 세 암말들의 루키 투경주 천 미터 서울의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에클레어 더원은 출발이 늦었습니다. 안쪽 자리 오 번 한평나비와 김정준 기수, 외곽에는 칠 번 매니스피어, 가장 바깥쪽에 십이 번 엠제이 타임즈까지 세 마리가 일, 이, 삼 위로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 안쪽으로 육 번 송암베스트가 사 위, 바깥쪽에 팔 번 돌베가 오 위로 선두그룹 다섯 마리로 추려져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 단독 육 위에는 일 번 피엔에스 싱과 박병윤 기수가 뒤쫓는 가운데 여전히 선두그룹 가장 앞서 있는 말은 오 번 한평나비와 김정준 기수입니다. 바깥쪽 칠 번 매니스피어와 육 번 송암베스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선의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단독 선두 지켜가고 있는 오 번 한평나비와 김정준 기수, 오늘 데뷔전을 치르는 오 번 한평나비가 단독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이 위권 혼전인 가운데 육 번 송암베스트와 안쪽에는 일 번 피엔에스싱, 바깥쪽에는 칠 번 매니스피어가 이, 삼 위권에서 격차를 좁혀나고 있습니다. 오 번 한평나비와 김정준 기수는 격차 크게 벌리면서 나비처럼 날아올랐습니다. 그 바깥쪽에서 좁혀나오는 팔 번 돌베가 삼, 사 위권에서 좁혀나옵니다. 오 번 가장 앞섰고 칠 번, 육 번, 이, 삼 위로 뒤쫓으면서 서울의 일 경주 막이 내렸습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칠 번 한평여왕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사분의 삼 마신 차단합니다. 안쪽에는 삼 번 나의 나라, 바깥쪽에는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따라붙으면서 칠 번, 삼 번, 육 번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고 안쪽에는 일 번 밀리언 퀸이 사 위권, 구 번 걸작맨이 바깥쪽 사, 오 위권 도약해 나옵니다. 사 번 티즈 파이팅은 그 뒷선 최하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칠 번 한평여왕이 계속된 선두 지켜가고 있습니다. 칠 번 한평여왕 선두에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바깥쪽 근소하게 앞서 있고 삼 번 나의 나라가 안쪽에서 삼 위 자리 유지합니다. 바깥쪽 구 번 걸작맨이 사 위로 안쪽에 이 번 슈퍼파크와 일 번 밀리언 퀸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계속된 선두 칠 번 한평여왕이 지켜가면서 일과 이분의 일 마신 차 벌려냅니다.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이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입니다. 칠 번 한평여왕이 안쪽 자리 유지하고 있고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이 위권 도약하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. 칠 번 한평여왕 김옥성 기수입니다. 계속된 선두 지켜나가고 있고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문세영 기수와 함께 추격합니다. 칠 번 한평여왕 아직까지 일 마신 차 넘게 여유가 있습니다. 칠 번 한평여왕 또 한 걸음을 내디디면서 거리차를 벌려나가고 육 번 플라잉 아테나가 추격합니다. 삼 번 나의 나라가 삼 위권 도약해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거리차 여유가 있는 육 번 플라잉 아테나와 칠 번 한평여왕, 칠 번 한평여왕이 안쪽에서 일 마신 앞섭니다. 반마신차까지 좁혀지는 두 마리의 간격. 그러나 칠 번, 육 번 그대로 결승선 통과합니다. 칠 번, 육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
국산 육 등급 천칠백 미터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칠 번 샤인뮤직이 먼저 앞서 나오면서 먼저 사분의 삼 마신차 달아납니다. 안쪽으로 접어나는 칠 번 샤인뮤직과 안쪽에 일 번 그랜드스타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뒷선에 이 번 비바 챔피언과 오 번 천상성이 삼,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칠 번 샤인뮤직이 선두를 잡습니다. 이 마신 이상 달아나 있는 칠 번 샤인뮤직과 일 번 그랜드스타가 이 위로 따라가고 오 번 천상성이 바깥쪽 삼 위로, 이 번 비바 챔피언이 안쪽 사 위로 따라갑니다. 십 번 에피파니와 안쪽에서는 육 번 화려한 미소가 그 뒷선을 형성하고 삼 번 디바인 파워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계속된 선두 칠 번 샤인뮤직이 강하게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그랜드스타가 이마신 뒤에서 이 위로, 이 번 비바 챔피언과 바깥쪽에서는 오 번 천상성, 십 번 에피파니와 삼 번 디바인 파워까지 선두 그룹이 뭉쳐져 있고 십일 번 애플민트와 구 번 사우스반, 외곽의 팔 번 엠제이 스톰까지 모습 보이고 하위권에는 육 번 화려한 미소와 사 번 금성맨, 십이 번 에이원 킹입니다. 칠 번 샤인뮤직이 먼저 삼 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. 칠 번 샤인뮤직 방춘식 기수입니다. 이제 일 마신차까지 좁혀지는 일 번 그랜드스타가 이 위권 유지하고 있고 이 번 비바 챔피언이 안쪽 자리 삼 위로, 십 번 에피파니가 어느새 사 위까지 도약해 있고 오 번 천상성은 오 위로 밀려났습니다. 삼 번 디바인 파워와 안쪽에 구 번 사우스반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계속된 선두 칠 번 샤인뮤직을 넘어설 듯 일 번 그랜드스타입니다. 직선주로에서 일 번 그랜드스타가 순식간에 안쪽에 칠 번 샤인뮤직을 넘어섭니다. 일 번 그랜드스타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고 뒷선에서 추격하는 십 번 에피파니와 이 번 비바 챔피언, 구 번 사우스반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삼 번 디바인 파워와 사 번 금성맨의 걸음이 좋습니다. 일 번 그랜드스타 선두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뒷선에서 추격하는 안쪽에 구 번 사우스판과 십 번 에피파니, 바깥쪽에는 사 번 금성맨과 십이 번 에이원 킹입니다. 일 번 그랜드스타를 넘어설 듯 바깥쪽 사 번 금성맨입니다.
경주리 천칠백 미터 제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마 리얼팩 좋은 출발입니다. 이 번마 리얼팩과 바깥쪽에서 칠 번마 사륜이 퍼스트, 육 번마 골든 배치와 함께 안쪽에 이 번마 리얼팩을 추격합니다. 일 코너 돌면서 안쪽에 이 번마 리얼팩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칠 번마 사륜이 퍼스트에서 육 번마 골든 배치가 올라오면서 육 번마 골든 배치가 이 위입니다. 안쪽 삼 위는 삼 번마 러피언 파크 안쪽에서 따라갑니다. 사 위는 십일 번마 아델라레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사 위, 오 위는 사 번마 금마 플로러스가 안쪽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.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약 일과 이분의 일 마신 앞서 있는 이 번마 리얼팩, 그러나 거리차를 좁혀오는 육 번마 골든배치, 육 번마 골든배치가 추격하면서 이제 천칠백 미터 중간 부분을 벗어납니다. 이 번마 리얼팩 계속해서 안쪽에서 일 마신 이 마신 꾸준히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육 번마 골든배치, 삼 위는 바깥쪽 십일 번마 아델라레와 삼 번마 러피언 파크 안쪽에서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이 번마 리얼팩 직선주로 다시 삼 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
정정희 기수와 호흡 맞추는 이 번마 리얼팩, 이제 곡선줄에서 본격적으로 거리차를 좁혀오기 시작하는 육 번마 골든배지, 그리고 안쪽에 삼 번마 러피언 파크가 일 마신까지 거리차를 좁혀놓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중반 안쪽에 이 번마 리얼팩과 바깥쪽에 육 번마 골든배지 거리차 목차까지 따라옵니다. 육 번마 골든배지 역전을 노립니다. 안쪽에 이 번마 리얼팩, 바깥쪽에 육 번마 골든배지, 안쪽에서는 삼 번마 러피언 파크도 빠르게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육 번마 골든배지 바깥쪽에서 선두로 부상합니다. 육 번마 골든배지와 안쪽에 이 번마 리얼팩, 이 번마 리얼팩 계속해서 이 위권입니다만 칠 번마 사련이 퍼스트가 바깥쪽에서 올라옵니다. 한가운데 육 번마 골든배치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칠 번마 사련이 퍼스트 역전을 노립니다. 바깥쪽 칠 번마 사련이 퍼스트와 안쪽에서 버티는 육 번마 골든배치, 그러나 선두가 바뀝니다. 칠 번마 사련이 퍼스트 단독 선두, 이 위는 육 번마 골든배치, 그리고 삼 위권 접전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
서울의 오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십일 번 라스트펀치와 박으륜 기수는 출발이 늦었습니다. 외곽의 십 번 캐치참과 최시대 기수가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선행 강공에 나서고 있습니다. 그 안쪽으로 구 번 불의 가속과 이혁 기수, 바깥쪽으로 십이 번 파워케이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 가담하고 있고 그 뒤를 추격하는 사 번 라운드 아리아와 그 바깥쪽으로 십사 번 그랜드 캐슬이 사, 오 위권에서 뒤쫓고 있습니다. 중위그룹 모습 보이는 오 번 파인팡과 칠 번 블랙마스크 등이 중위그룹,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육 번 초인스파크와 삼 번 실버스타, 이 번 럭키크라운 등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구 번 불의 가속과 외곽의 십 번 캐치참 두 마리가 선두와 이 위 자리, 그 뒤쪽으로 사 번 라운드 아리아와 외곽에는 십이 번 파워케이까지 네 마리가 가장 앞선 채로 사 코너 선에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가장 안쪽 자리에서 우세를 지켜가고 있는 구 번 불의 가속과 이혁 기수 오늘 첫 번째 호흡입니다. 외곽에서 좁혀 나오는 사 번 라운드 아리아 문세영 기수 오늘 첫 번째 호흡에 안쪽에 구 번 불의 가속을 넘어서면서 단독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사 번 라운드 아리아와 문세영 기수 우승의 아리아를 부를 수 있을 것인지, 안쪽에 구 번 불의 가속은 걸음이 무거워지고 있고 칠 번 블랙마스크와 외곽에는 십이 번 파워케이가 이, 삼 위로 뒤쫓습니다. 사 번 라운드 아리아 단독 선두, 칠 번, 십이 번 뒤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사 번, 칠 번, 십이 번이었습니다.
국산 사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 번 굿바우와 삼 번 러브레이스는 출발이 뒤처졌고 이 번 모스트 스피드와 바깥쪽 구 번 그린 폭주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. 바깥쪽 구 번 그린 폭주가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럭키 재산과 안쪽에 이 번 모스트 스피드, 바깥쪽에는 십일 번 안양 호랑이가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. 육 번 원더풀 루비와 바깥쪽 칠 번 최강퀸은 오, 육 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섀도우 퀸도 역에 가세하는 가운데 계속된 선두 구 번 그린 폭주가 지켜냅니다. 바깥쪽 십일 번 안양 호랑이가 이 위권 도약해 나오고 사 번 럭키 재산과 안쪽에 이 번 모스트 스피드 계속해서 선두권, 육 번 원더풀 루비와 오 번 섀도우 퀸, 바깥쪽 칠 번 최강퀸이 육, 칠 위권 따라붙는 가운데 십이 번 파워타워와 안쪽에 팔 번 베스트 타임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줄에서도 구 번 그린 폭주가 아직까지는 선두 지켜냅니다만 안쪽에서 위협하는 오 번 섀도우 퀸과 바깥쪽에서는 이 번 모스트 스피드가 위협합니다. 안쪽에 오 번 섀도우 퀸 이홍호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하고 아, 바깥쪽에서는 이 번 모스트 스피드가 치고 나옵니다. 오 번, 이 번 두 마리의 선두 다툼으로 좁혀집니다. 안쪽에 오 번 섀도우 퀸이 아직까지 근소하게, 그러나 이 번 모스트 스피드가 바깥쪽 벌려나갑니다. 일마신차 벌려내는 이 번 모스트 스피드 단독 선두입니다. 이 번, 구 번, 오 번.
서울의 칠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팔백 미터 장거리 경주입니다. 외곽에서 십 번 사련이 퀸과 문세영 기수 그리고 팔 번 사람이라는 별 두 마리가 빠른 출발, 그 안쪽으로 삼 번 콜조이까지 가담하면서 세 마리가 선두 그룹으로 빠르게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 선행은 팔 번 사람이라는 별과 김옥성 기수가 이끌고 있습니다. 삼 마신차 빠르게 달아나고 있고 삼 번 콜조이가 이 위로 십 번 사련이 퀸이 삼 위로 각각 단독 일, 이, 삼 위로 뒤쫓고 있습니다. 사 위의 모습 보이는 칠 번 글라디아토레이와 외곽에서 빠르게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십삼 번 멋진 금성과 박우림 기수가 오 위로 그 안쪽으로 사 번 스트롱 러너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모든 말들 뒷직선 주로로 접어들었습니다. 경주를 상당히 빠르게 이끌고 있는 오 마신차, 칠 마신차 이상 달아나는 팔 번 사람이라는 별과 김옥성 기수입니다. 이 위에는 십 번 사련이 퀸과 문세영 기수 직전 추입으로 우승을 기록한 십 번 사련이 퀸이 이 위로 외곽의 십삼 번 멋진 금성이 삼 위로 따라갑니다. 그 뒤쪽으로 삼 번 콜조이가 사 위, 중위 그룹에는 구 번 썬더윈드와 사 번 스트롱 러너, 칠 번 글라디아토레이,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일 번 일마리와 육 번 와와 여장부, 이 번 위너 템플러 등이 최하위에서 뒤쫓고 있습니다. 여전히 단독 선행 이끌어가는 팔 번 사람이라는 별과 김옥성 기수 오늘 첫 단장입니다. 그 뒤쪽으로 꾸준하게 이 위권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십 번 사련이 퀸과 문세영 기수 가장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구 번 썬더윈드가 삼 위로 그 안쪽으로 십삼 번 멋진 금성과 박우림 기수가 사 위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가운데 팔 번 사람이라는 별을 앞세우고 있죠. 사 코너 선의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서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십 번 사련이 퀸과 문세영 기수입니다. 외곽에서 좁혀 나오는 구 번 썬더윈드와 안토니오 기수, 그 안쪽에서 팔 번 사람이라는 별은 걸음이 무거워지고 있습니다. 십 번, 구 번 두 마리의 거리차가 반마신차까지 좁혀진 채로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는 십 번 사련이 퀸과 문세영 기수입니다. 외곽에서 구 번 썬더윈드 이 위로 따라붙어 있고 외곽에서 종반치고 나오는 이 번 위너 템플러입니다. 십 번, 구 번 두 마리 팽팽했고 이 번 위너 템플러까지.
천팔백 미터에서 펼쳐지는 국산 삼 등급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말리부 진조가 근소하게 앞서면서 먼저 반마신차 달아납니다. 안쪽 일 번 황금주머니는 출발이 크게 뒤처졌습니다. 삼 번 말리부 진조와 바깥쪽 육 번 그린다르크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칠 번 최강블랙이 삼 위권, 안쪽 사 번 우아룡은 사 위입니다. 십일 번 최강파티가 오 위로 따라 붙는 가운데 바깥쪽 크게 돌고 있습니다. 구 번 치프인디는 오, 육 위권 따라 붙으면서 안쪽 자리를 잡습니다. 중하위 그룹 이끄는 말은 십 번 바람을 그리다 바깥쪽, 안쪽에는 오 번 천지여걸입니다. 최하위권에는 이 번 제주의 흑선과 일 번 황금주머니입니다.
계속된 선두 안쪽에서 지켜나가는 삼 번 말리부 진저 이용호 기수입니다. 안쪽 자리 안정적인 선행 이끌어가고 육 번 그린다르크와 칠 번 최강블랙이 각각 반마신의 거리차 벌리면서 이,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 사 번 우아룡과 바깥쪽 구 번 치프인디가 사, 오 위권, 십일 번 최강파티가 바깥쪽 육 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다가서는 시점, 안쪽에 삼 번 말리부 진저 안정적인 선두입니다. 육 번 그린다르크와 칠 번 최강블랙, 안쪽 사 번 우아룡과 구 번 치프인디까지 선두권 다섯 마리의 말대 거리차 크지 않고 바깥쪽 육 위로는 십일 번 최강파티, 안쪽에 오 번 천지여걸과 십 번 바람을 그리다가 순위 유지하는 가운데 삼 코너 선회하는 시점에서도 삼 번 말리부 진저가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최강블랙이 이때 분위기를 바꿉니다. 칠 번 최강블랙 바깥쪽에서 안쪽에 있던 삼 번 말리부 진저를 넘어설 듯 바깥쪽에서 선두로 부상하는 칠 번 최강블랙과 구 번 치프인디입니다. 칠 번 구 번 두 마리가 안쪽 삼 번 말리부 진저를 손쉽게 넘어서면서 두 마리의 선두 다툼으로 넘어섭니다. 구 번 치프인디가 가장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구 번 치프인디 장관배 준우승에 빛납니다. 구 번 치프인디 단독 선두에 바깥쪽 오 번 천지여걸이 위협합니다. 칠 번 최강블랙을 넘어선 오 번 천지여걸 구 번 치프인디를 위협합니다만 구 번 오 번 두 마리 앞서고 그 뒤 칠 번 최강블랙까지.
이천이십이 년 첫 대상경주 세계 일법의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이 좋은 육 번마 이스트제트 먼저 초반 장악하면서 앞서 나옵니다. 일마신 앞서는 육 번마 이스트제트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구 번마 월드데이 빠르게 선두권의 모습 보입니다. 삼 위는 십 번마 카빙크로스가 바깥쪽 삼 위로 따라갑니다. 선두는 육 번마 이스트제트 일마신 앞서면서 김영근 기수 삼 코너에서 일마신, 그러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하는 구 번마 월드데이와 바깥쪽에 십 번마 카빙크로스, 사 위는 이 번마 라온퍼스트가 안쪽에 자리 잡았고 오 위는 팔 번마 매니 히어로가 오 위로 추격합니다. 바깥쪽에 십삼 번마 닥터 카슨 바깥쪽에 모습 보이고 칠 번마 도키 블레이드가 육, 칠 위 접전을 펼쳐갑니다. 이제 선두권 말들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계속해서 육 번마 이스트제트의 페이스입니다. 일마신 앞서는 육 번마 이스트제트와 안쪽에서 추격하는 이 번마 라온퍼스트, 거리차 일마신 정도, 바깥쪽에는 십 번마 카빙크로스와 팔 번마 매니 히어로가 삼, 사 위권에 따라붙습니다만 선두는 육 번마 이스트제트, 안쪽에서 이 번마 라온퍼스트가 올라오면서 선두가 바뀝니다. 이 번마 라온퍼스트 안쪽에서 단독 선두 최범현 기수와 호흡 맞추는 이 번마 라온퍼스트, 이천이십이 년 첫 대상 경주는 최범현 기수와 라온퍼스트 품에 안깁니다. 이 위권 접전 팔 번과 육 번 두 마리의 이 위권 접전 펼치면서 라온퍼스트의 뒤를 이었습니다.
서울의 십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. 초반부터 한가운데 육 번 원더케이와 임다빈 기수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 안쪽으로 오 번 터프맨과 장추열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어 있고 그 뒤쪽으로 십 번 천지광풍이 삼 위로 뒤쫓습니다. 외곽에는 십일 번 벤칼 프린세스까지 네 마리가 선두그룹 가담해 있고 그 가장 바깥쪽으로 십사 번 그레이트 썬더와 정정희 기수가 선두그룹 끝자락에 가담하고 있습니다.
선두그룹은 다섯 마리로 추려져 있습니다. 그 뒤를 추격하는 삼 번 교룡득수가 육 위로, 중위그룹 이끄는 십삼 번 킹덤스톰과 안쪽에는 일 번 유니폼 브라보, 칠 번 선우럭키가 중하위 그룹에서 뒤쫓고 있습니다. 팔 번 마이티킥도 중하위 그룹에서 뒤쫓는 가운데 선두그룹 두 마리, 십 번 천지광풍과 외곽에는 십일 번 벤칼 프린세스 두 마리 팽팽하게 선두와 이 위 자리, 안쪽에는 오 번 터프맨과 장추열 기수, 외곽에는 육 번 원더케이가 사 위로 뒤쫓고 있습니다. 단독 오 위에는 삼 번 교룡득수와 송재철 기수가 뒤쫓는 가운데 십 번 천지광풍을 앞세우고 이제 모든 말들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가장 안쪽 자리 십 번 천지광풍과 그 안쪽 자리를 공략하는 삼 번 교룡득수와 송재철 기수 두 마리 팽팽한 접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빠르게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는 육 번 원더케이와 임다빈 기수까지 삼, 사 위권에서 격차를 좁혀나오는 가운데 가장 안쪽 자리에서 더욱더 거리차를 벌려내기 시작하는 삼 번 교룡득수와 송재철 기수, 오늘 첫 단장의 이번 경주는 삼 번 교룡득수와 송재철 기수의 무대입니다. 팔 번 마이티큐 외곽에 육 번 뒤쫓습니다. 삼 번, 팔 번, 육 번 세 발이 없었던 서울의 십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.
천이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구 번 샤크짱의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안쪽에 일 번 탁트인과 바깥쪽 팔 번 에코빅터, 외곽에서는 십 번 라온 패션이 먼저 치고 나옵니다. 두드러지게 빠른 말이 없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좁혀 나오는 십 번 라온 패션과 안쪽에 사 번 모닝힐, 외곽에 십일 번 레이디 켈리까지 세 마리가 앞서 나오고 가장 바깥쪽 십사 번 대지의 여인이 사 위권 따라붙습니다. 안쪽 사 번 모닝힐과 목차에 접접 펼치고 있는 십 번 라온 패션과 뒷선의 일 번 탁트인, 십일 번 레이디 켈리, 십사 번 대지의 여인까지 오 위권 형성해 있고 안쪽에 이 번 마이티지는 육 위로 안쪽 자리 따라가는 전개, 육 번 별나라 질주가 바깥쪽 칠 위입니다. 하위권에는 구 번 샤크짱과 칠 번 문학문, 외곽의 십삼 번 글로벌 신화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십이 번 화이트퀸과 팔 번 에코빅터는 최하위권입니다. 사 번 모닝힐과 십 번 라온 패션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근소하게 앞서 있는 십 번 라온 패션 김아현 기수입니다. 그러나 안쪽에서 위협해 나오는 십일 번 레이디 켈리가 조금씩 발걸음을 내고 있습니다. 이때 뚫고 나오는 이 번 마이티지가 빈 공간을 노립니다. 십일 번 레이디 켈리와 십 번 라온 패션 두 마리 사이 빈 공간을 노리는 이 번 마이티지가 선두로 부상하고 바깥쪽 구 번 샤크짱이 위협해 나옵니다. 이 번, 구 번 두 마리의 선두 접전, 이 번, 구 번, 십 번.
부산 경남의 일 경주 삼 세 루키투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삼 번 헬로윈데이와 칠 번 정근도 두 마리가 빠른 늦은 출발을 보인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가속데이가 선행 강공에 나섰습니다. 바깥쪽 오 번 스타에이스와 이 번 셰프그린이 이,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선두 지키는 일 번 가속데이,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오 번 스타에이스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, 삼 마신교에서 이 번 셰프그린과 안쪽에 육 번 팬텀에이스, 외곽에는 십일 번 바벨 피닉스까지 선두권 가담해 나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가속데이와 바깥쪽 오 번 스타이스 박빙의 접전 직선주로까지 계속됩니다. 이제 선두자리 뺏어내고 있는 오 번 스타이스, 안쪽에 일 번 가속데이는 이 위로 밀려났습니다. 오 번, 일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삼 위권은 혼전입니다. 외곽에 십일 번 바벨, 바벨 피닉스, 송경윤 기수와 함께 삼 위 자리 노려 나오면서 선두 오 번 스타이스 안쪽에 걸음 무뎌지고 있는 일 번 가속데이를 위협해 나오는 한가운데 십이 번 인디매직과 십일 번 바벨 피닉스, 오 번 스타이스 선두 굳혔고 이 위는 십이 번 안쪽에 일 번 가속데이, 바깥쪽 십일 번 바벨 피닉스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오 번 영성 프린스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스타티세, 바깥쪽 육 번 드로모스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외곽에서는 십 번 킹 세터데이가 치고 나면서 선두권에 합류해 나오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는 십 번 킹 세터데이가 바깥쪽 삼 위, 중간 그룹에는 십일 번 최강 무지개와 외곽에 십사 번 비제이치프, 십삼 번 히어로맨도 선두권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지켜내고 있는 삼 번 스타티세와 이 위 지키고 있는 육 번 드로모스, 그 바깥쪽으로 여전히 십 번 킹 세터데이가 근소한 간격으로 삼 위로 달리면서 선두부터 삼 위까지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삼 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스타티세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에 육 번 드로모스와 십, 십 번 킹 세터데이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이마신 뒤에서 사 번 런앤드건이 사 위, 십사 번 비제이치프가 오 위로 뒤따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제 전면 승부가 펼쳐집니다. 안쪽에 삼 번 스타티세와 육 번 드로모스 두 마리가 크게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걸음이 무뎌지고 있는 십 번 킹 세터데이, 이때를 노려서 사 번 런앤드건이 바깥쪽 치고 나면서 삼 위까지 도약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드로모스로 바뀌었습니다. 조인권 기수 기승하고 있는 육 번 드로모스가 선두 자리를 차지했고 안쪽에 삼 번 스타티세가 이 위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육 번, 삼 번, 사 번 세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 팔 번, 바깥쪽에 구 번이 날아오고 있습니다. 선두 육 번 드로모스는 굳히게 들어가 있고 이 위권 혼전 상황, 육 번, 구 번 안쪽에 팔 번, 삼 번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부산 경남의 삼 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오션스톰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에서 삼 번 토베이스도 빠르게 치고 나면서 일 번 오션스톰을 넘어서서 선두 자리를 노려나옵니다. 안쪽 일 번 오션스톰이 이 위로 밀려있고 바깥쪽으로 십 번 마인드존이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관심을 받고 있는 육 번 상승보이가 선두그룹 바로 뒤쪽 사 위, 이 번 모닝썬더가 오 위로 뒤쫓습니다. 외곽에서는 팔 번 에이원 플러스가 치고 나오면서 삼 코너 선하면서 바깥쪽 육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십일 번 K축제와 함께 바깥쪽 칠 번 닥터프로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오 번 최강일세와 사 번 샤이드래건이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삼 번 토베이스가 이맛이 앞서면서 먼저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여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삼 번 토베이스 우준호 기수, 이제 격차 좁혀나오고 있는 바깥쪽 십 번 마인드존과 한가운데 십일 번 K축제가 도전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번 K축제가 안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삼 번 토베이스는 이제 삼 위권까지 밀렸고 가장 안쪽에 육 번 상승보이가 치고 나옵니다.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습니다. 상승보이와 K축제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진 가운데 K축제가 바깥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십일 번, 육 번 여기에 일 번 오션스톰이 종반 이 위권 도전하면서 십일 번, 일 번, 육 번. 국산 사 등급의 천육백 미터 중거리에서 부산 경남의 사 경주가 펼쳐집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선라이트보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닥터 시저가 치고 나면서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선발 부대는 사 번 닥터 시저와 육 번 선라이트보이 두 마리가 구성을 짓게 됐고 바깥쪽에 팔 번 운주으뜸이 삼 위권 따라 붙습니다. 삼 번 로즈블릿이 안쪽에서 삼 위, 외곽으로는 오 번 런파이터가 바깥쪽에서 오 위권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외곽으로 구 번 청담 드라이브가 육 위권 등장한 가운데 중하위권에는 칠 번 해피 위치와 이 번 케이케이원, 가장 뒤쪽으로 일 번 영봉산과 십 번 파이널 프런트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사 번 닥터 시저 계속해서 근소한 우세, 그러나 바깥쪽 육 번 선라이트 보이도 만만치 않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에 팔 번 운주으뜸은 여전히 단독 삼 위권 달리면서 이제 사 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삼 번 로즈블릿, 오 위는 이 번 케이케이원과 함께 오 번 런파이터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안쪽에 버텨내고 있는 사 번 닥터 시저와 바깥쪽 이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한 육 번 선라이트보이, 직선주로 육 번 선라이트보이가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레이팅 사십구로 출전한 육 번 선라이트보이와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팔 번 운주으뜸이 이 위까지 진출해 있습니다. 육 번, 팔 번 두 마리의 격차가 목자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. 그 외곽으로는 오 번 런파이터가 삼 위권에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육 번 선라이트보이를 제압하기 시작한 바깥쪽에 김혜선 기수 한장의 팔 번 운주으뜸, 육 번, 팔 번, 팔 번, 육 번, 팔 번 운주으뜸의 기세가 좋습니다. 디스토티드 휴머의 자마인 팔 번 운주으뜸이 기세를 잡으면서 이제 일 마신차 안쪽에서 육 번 선라이트보이가 이 위, 팔 번, 육 번, 오 번. 부산 경남의 오경주 혼합 삼 등급 강자들이 천팔백 미터에서 승부를 겨룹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기적의 적토마, 팔 번 쿨가이, 육 번 덩컨 등의 빠른 출발 보였고 외곽에서는 십사 번 콰트로맥스가 빠르게 선두권 진입해 나오면서 팔 번 쿨가이 옆쪽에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행은 팔 번 쿨가이, 바깥쪽 십사 번 콰트로맥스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서 삼 위권 도약해 나오는 이 번 마이티즈 잼과 육 번 덩컨, 외곽에 십삼 번 프리덤 나이트가 선두권 가장 바깥쪽 오 위로 달립니다. 안쪽에 오 번 폭풍 언덕이 육 위입니다. 일 번 사키사키가 칠 위로 달리면서 하위권 말들의 한중간에 자리해 있습니다.
팔 번 쿨가이가 이마신 앞서 나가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. 여전히 십사 번 콰트로맥스가 바깥쪽에서 이 위, 삼 위권에는 안쪽 이 번 마이티즈잼과 육 번 덩컨, 외곽에 십삼 번 프리덤 나이트도 속도를 높여 나오면서 이제 바깥쪽에서 근소하게 앞선 듯 삼 위권까지 진출합니다. 팔 번 쿨가이와 십사 번 콰트로맥스, 바깥쪽 십삼 번 프리덤 나이트, 안쪽에 이 번 마이티즈잼, 여전히 육 번 덩컨이 선두 그룹 바로 뒤쪽에 오 위권 달리면서 이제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선두부터 하위까지 간격은 크지 않습니다. 팔 번 쿨가이 서승훈 기수의 말머리 속에 일마신차 우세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이제 하, 경주 뒤쪽을 향해 가고 있는 팔 번 쿨가이, 바깥쪽 십사 번 콰트로맥스의 도전을 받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팔 번 쿨가이가 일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십사 번 콰트로맥스의 종반 걸음이 좋습니다. 팔 번 십사 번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고 외곽에서는 삼 번 하늘울림이 등장했습니다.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했던 삼 번 하늘울림, 안쪽에 근소하게 앞서 있는 팔 번 쿨가이와 한가운데 십사 번 콰트로맥스, 바깥쪽 삼 번 하늘울림 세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. 과연 우승의 여신은 누구를 향할 것인지. 팔 번 쿨가이와 바깥쪽 삼 번, 안쪽에 십사 번, 팔 번, 삼 번, 십사 번. 부산 경남의 육 경주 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쏜살이 빠른 출발, 바깥쪽에서 사 번 퍼스트 체인저와 이 번 바베어리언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 오 번 파이니스트 워리어와 안쪽에 삼 번 에이스코리아도 선두권 가담해 나오고 팔 번 미라클 드리밍은 이번 경주는 서두르지 않고 바깥쪽 오, 육 위권 선입권 전개를 펼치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 십사 번 대망의 길도 선두권 진입을 노리면서 바깥쪽에서 치고 나와서 이제 삼, 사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팔 번 미라클 드리밍과 십사 번 대망의 길 두 마리가 빠르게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안쪽 사 번 퍼스트 체인저의 뒤를 쫓으면서 이, 삼 위로 떠올랐습니다. 안쪽에는 일 번 쏜살이 사 위로 밀려났고 이 번 바베어리언은 이제 오 위권, 삼 번 에이스코리아까지 여섯 마리가 선두그룹을 형성한 가운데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사 번 퍼스트 체인저 최은경 기수 계속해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사 번 대망의 길, 안쪽에 일 번 쏜살, 이제 이 번 바베어리언이 등장해 나오고 있습니다. 유현명 기수 한장에 이 번 바베어리언이 안쪽에서 큰 걸음을 보이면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연승을 노리는 이 번 바베어리언, 여기에 도전해 나온 말은 안쪽에 삼 번 에이스코리아, 바깥쪽으로는 십삼 번 돌아온 포경선, 십사 번 대망의 길과 함께 바깥쪽에서 역전을 노려나오고 한가운데 육 번 굿캐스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신의 강자 이 번 바베어리언을 앞세우고 백전노장 육 번 굿캐스팅이 이 위로, 이 번, 육 번 바깥쪽 십삼 번 안쪽에 일 번.